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훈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같이 불어. 로아도 시아도 같이 불어.
지훈아, 항상 건강해. 사랑해.
사랑해. 지훈이 돌잡이 가겠습니다. 지훈아.
자,
어, 판사? 어, 의사?
오, 골프. 골프인데, 골프인데, 골프, 골프.
골프?
<laughs> 골프공인데, 골프공.
골프 시키기 싫은데. 골프 시키기 싫은데.
아, 어, 어, 관심이 많아.
잡을래? 잡을래? 그래서 반짝반짝한 신기하지?
어. 아, 필요 없어. <laughs> 어, 잡는다. 됐다.
강제 강제
잡았다.
잡았다. <laughs> 그냥.
지훈이 씻고 나왔어.
<laughs> 지금 지훈이 씻고 나왔어. 에, 포동포동포동 판사 되는 우리 음 강제 판사, 좋은 판사 되라.
<laughs> 판사봉 잡았어.
적폐청산. <laughs> 로아야, 언니 하나만 주라. 로아, 언니 안 줄 거야? 괜찮아. 시아가 다음에 그러면은 먼저 주자, 알았지? <laughs> 시아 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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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줄게. 모자 아빠 사줄게. 시아, 시아 두 개 사줄게, 두 개, 두 개 사줄게. 어, 두 개.
언니 두 개 산다. 너 하나 개 뿐이지?
<laughs>
우와. 재밌나봐. 재밌어? 해가 뒤에 있거든?
어,
해를 등지고 있는.
어. 뭐해? 말을 못해 왜? 이상한 아저씨라고 할랬지.
나이가 많아 보여가지고. 언제 이렇게 늙었어.
아니,
로아야, 재밌어? 엄마 봐봐, 로아야. 로아 여기 봐봐.
내 돌잔치 때 <laughs> 이거, 응, 여기.
누구야? 여기?
응. 어릴 때 우리 형이 더 잘생겼었어.
아닌데? 난 여기도 잘생겼는데.
숨겨진 내 사진들.
약간 그래. 되게 부잣집, 부잣집 아들내미, 막내 아들.
그 닮지 않았어? 홍콩 배우들 있잖아. 여명이라는 사람이 있어. 여명.
여명?
어, 여명이라는 사람이 있어. 찾아보면 나오는데 여명 팔공팔 이런 거?
그 여명 그거 아니야? 어.
아빠인데 아닌고.
어, 이거, 이거 부의 상징 있대. 그지 않아?
그렇지. 조개, 조개, 조개 장롱인가?
자개, 뭐라 하더라?
자개, 자개장인가? 뭐 조개, 조개장인가?
뭐, 그, 뭐 조개장은 아니고.
옛날에 잘 살았어. 옛날에 잘 나갔지. 아빠가 은행 과장인가 이래갖고. 부자.
어, 이렇게 빨리, 어머나, 어머나. 안 돼, 애들 깨, 애들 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애들 깨. 애기가 자니까 눌러주지 마세요. 벨 누르지 마세요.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또 배달기사님이.
어, 이거 다 한빛탑이다. 한빛탑.
어, 이게 대전 엑스포 아니야, 이게?
어, 대전 엑스포. 어, 이거 구십삼 년도.
어, 언제 간 거야? 나도 갔었는데? 어, 나도 구십삼 년도 갔었는데?
그래?
대전 엑스포 구십삼 년도 했잖아.
어, 맞아.
와, 우리 그때 만날 수도 있었던 거야?
대박이다. 너 만나 쓰면 좋았을라나?
뭐지?
저거 좀 줘봐. 저기 저기 나 성적표 있어.
뭐?
국민학교, 나 이 학년 때 국민학교. 우, 우, 미.
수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수 없어. 그리기에 취미와 소질이 있습니다. 우리 시아가 그래서 그리기 잘한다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걸 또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 시아만큼은 어쩌면은 이 미술의 재능을 가지고 지금도
난 미술의 재능 이런 거 다 좋아. 산만하고 집중을 못한다 이런 건 좀 안 나왔으면.
그러니까 산만하고 집중 못하잖아. 산만한 게
아니야. 또 나쁘게 얘기하네.
아, 나쁜 게 아니지. 냉정하게 보는 거지. 나 닮았어, 첫째는.
아니야, 안 그래. 아, 지금 여섯 살이 집중력이 좋아 봤자지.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어쨌거나 공부를 해서 지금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 근데
또 시작. 교육관에 관한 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너 뭐 마실래?
탄산 같은 거 있으면 혹시 하나.
탄산?
예.
커피 시킬 건데 탄산.
아, 커피, 예, 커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탄산 먹어. 어, 자, 설명을 드려야겠군요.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다온재라고 하는 돌사진 가족사진 전문 업체에서 협찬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다온재 간혹 사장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예쁜 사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캬.
제가 말 잘해가지고 저기 미남재형 소개로 왔다 이렇게 하면은 할인, 할인 많이 되게끔 좀 해놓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너무 옛날 저기 옛날 그 방송 아니야 이거? 지금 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가죠. <laughs>
신기해요? 신기해요?
네.
제가 한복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입혀드리고 골라드리고 제가 다 맡아서 주인공 아기들이 이제 가장 많이 입는 게 이런 색동 한복이에요.
예, 예, 예. 어.
난 조금
이게 뭐 여자애.
어, 남자.
어, 그죠?
여자 애기. 아, 죄송해요. 남자 애기를 보여드렸죠.
남자.
제가 애가 뭐.
너무 예쁘게. 아.
아, 괜찮아요. 기분 좋은 거예요, 그럼. 예.
어, 어, 안녕.
까꾸. 땅땅.
이거 하면 웃어요?
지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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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오도 한번 가볼게요.
네. 지윤아 이모랜드.
하자는 거야.
체력 다 빼셨다, 아빠.
그래서,
아빠 벌써 힘 다 빼셨다. 어떡하지 지금?
그래서 이런.
너도 나도 들고서
성구야, 너의 미래다, 미래.
네.
안녕하세요.
형님 처음이랑 표정이 좀 달라지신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즐거워.
<laughs> 아, 그래요?
그래. 어, 즐거운 날이야 오늘은.
알겠습니다. 네.
아, 됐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저희 세 식구 대문에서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예, 예, 예.
네, 생일 축하합니다.
아, 판사봉! <laughs> 판사봉 나왔어.
생일 축하합니다.
판사봉이야.
안녕.
판사봉 나왔어.
사랑하는 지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